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삼 일 수요일 USKN 미국 뉴스입니다. 네, 미국 내 코로나 십구 신규 확진자 수가 팔만 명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러시아의 침공 위협에 직면한 우크라이나가 친러 분리주의 공화국들이 장악한 동부 돈바스 지역을 제외한 전역에 국가 비상사태를 선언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한편 오미크론 변이 확산으로 한때 미국 내 하루 신규 확진자 수가 팔십만 명을 넘기도 했지만 한 달 사이 빠르게 줄면서 팔만 명까지 줄어들었습니다. 한편 한국에서는 하루 신규 확진자 수가 십오만 명을 넘어선 가운데 이제 미국 등 해외에서는 오는 삼월 구일 치러질 제이십 대 한국 대통령 선거 재외투표가 시작됐습니다. 네, 이런 가운데 미국 내에서는 이제 코로나 십구 백신 의무 접종에 반대하는 트럭 운전기사들과 그 지지자들이 캘리포니아주에서 미 동부 워싱턴 디씨까지 대륙 횡단에 나서면서 이목이 몰렸습니다. 네, 국방부는 이와 같은 사태에 우려를 표명하며 군부대 동원 요청을 승인받는 등 그 긴장감이 감돌고 있습니다. 네, 오늘 역시 미국 내 주요 뉴스들 USKN이 정리해드립니다. 네, 먼저 미국 내 한인 밀집거주 지역을 중심으로 한 미국 내 주요 뉴스들 헤드라인을 통해 정리해드립니다.
오늘의 미 전국 한인 밀집 지역 뉴스입니다. 먼저 미국 내 주요 뉴스 헤드라인입니다. 한국 대통령 선거 재외투표가 시작됐습니다. 오는 이십팔 일까지 전 세계 백십오 개국 백칠십칠 곳 재외공관 이백십구 개 투표소에서 매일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진행됩니다. 미국 내 코로나 신규 확진자 수가 팔만 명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미크론 변이 확산으로 한때 하루 신규 확진자 수는 팔십만 명을 넘겼지만 한 달 새 빠르게 줄어들었습니다. 신종 코로나 감염증 확산 첫 해였던 지난 이천이십 년 미국 내 임산부 사망률이 오십 년 만에 최악을 기록했으며 특히 흑인 임산부 사망률이 백인의 세 배에 달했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미국에선 흑인 등 유색인종들이 여전히 동일한 수준의 병원 치료를 받지 못하고 있음이 또다시 드러났다는 지적입니다. 미국이 희토류와 반도체 등 주요 물자 공급과 관련한 자립을 강조하는 가운데 미국 내 희토류 업체인 엠피 머티리얼스에 삼천오백만 달러를 지원할 방침이라는 보도입니다. 한국산 식품, 생활용품, 가전용품과 반려동물 사료 등 다양한 제품을 아마존과 같은 온라인 한인 오픈마켓 K샵인 유에스에이 닷컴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 직구도 가능합니다. K샵인 유에스에이 닷컴입니다. 지금 무료 회원 가입하시면 특별 혜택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K샵인 유에스에이 닷컴입니다. 고품격 정보주간지 피엔에스 제공, LA, 오렌지 카운티 등 미서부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LA 카운티도 이르면 오는 금요일부터 실내 마스크 착용 의무화 조치가 해제될 전망입니다. 본인이 백신을 접종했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다는 조건부 해제가 이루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캘리포니아주 아델란토에서 코로나 백신 의무 접종에 반대하는 트럭 운전기사들과 지지자들이 동부 워싱턴 디씨까지 대륙횡단에 나서 이목이 몰렸습니다. 미 국방부는 이와 같은 사태에 군부대 동원 요청을 승인하는 등 긴장감이 감돌고 있습니다. LA 시장 선거에 출마한 다섯 명의 후보들이 어제 첫 티비 토론회를 가졌습니다. 캐런 베스 연방 하원의원, 조 부스카이노와 케빈 드레온 LA 시의원에 마이크 퓨어 엘에이시 검사장과 맷 윌슨 전 엠티에이 이사가 참석했습니다. 어제 토론회에서 몇몇 방청객들이 소란을 피워 강제 퇴장당하는 일도 일어났습니다. LA 한인타운 인근 맥아더 공원이 수개월 만에 새롭게 단장하고 문을 열었습니다. 그동안 맥아더 공원에서 노숙자 텐트촌을 형성해 거주하던 이백구십여 명의 노숙자들은 실내 시설로 이주해 새 삶을 살고 있습니다. 남가주 산간 지역에 눈까지 내리는 등 엘에이를 비롯한 남가주 지역에 이어지는 쌀쌀한 날씨가 오는 금요일까지 이어질 전망입니다. 주말인 토요일부터는 조금씩 풀릴 것으로 예보됐습니다. 뉴욕, 뉴저지 등 미 동부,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뉴저지주 대표 주립대인 럿거스대가 연소득 육만 오천 달러 이하 학부생들에게 수업료 전액 면제 혜택을 제공합니다. 연소득 육만 오천에서 팔만 달러 사이면 연 수업료를 삼천 달러만 받고 팔만 달러 이상이면 오천 달러만 내면 됩니다. 뉴저지주 내 불법 체류자 대상 가구당 최대 사천 달러 현금 지원 프로그램 예산이 바닥났습니다. 마감일은 이달 이십팔일까지이지만 신청을 서둘러 줄 것이 당부됐습니다. 십팔 년차 베테랑 자메이카 여경찰이 몸에 코카인 등 마약을 숨겨 들어오려다 적발되었습니다. 미 관세국경보호청은 셸리안 앨런이 속옷 등에 숨기거나 알약 형태로 삼킨 코카인 약 천삼백오십 그램을 적발했다고 밝혔습니다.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의 합병이 완료되면 가격 인상 제한이 풀리는 십 년 뒤에는 한국행 항공권 가격이 추가로 최대 삼십이 퍼센트 비싸질 것이란 전망이 제기됐습니다. 한국 방문 시 꼭 필요한 휴대전화 심카드로 한국에서 무제한 데이터와 통화를 삼십 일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케이샵인 유에스에이 닷컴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판매점 문의도 받고 있습니다. 서부지역 전화 이일삼 칠백 삼삼육육 번, 중부지역 구일팔 오백 공삼구오 번 또는 동부지역 칠일팔 육일구 칠천팔 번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샌프란시스코, 시애틀 등 이 밖에 미국 내 한인 밀집지역 소식입니다.
유타주 스노보드 스키 리조트의 뒤쪽 지역에서 훈련 중이던 블랙호크 헬기 두 대가 눈 덮인 분지에 착륙 중 충돌하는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다행히 중상자는 없고 일부가 가벼운 부상을 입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오클라호마주에서 연방하원에 출사표를 던진 서른두 살의 여성 애비 브로일스 후보가 지난 발렌타인데이 주말 중학교에서 술에 만취해 여학생들을 꾸짖고 톡까지 하는 일이 알려져 사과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플로리다주 템파에 거주하는 스물아홉 살 티파니 밀스, 가슴이 너무 커 가슴 축소술을 받으러 갔다가 의사가 착각해 오히려 크기를 키우고 복부 지방 흡입을 시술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문제는 수술 이 주 뒤 가슴 부위 상처가 감염되고 폐와 다리에서 혈전이 발견해 재수술까지 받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미 해군이 하와이 카와이 섬에서 하청업체의 헬리콥터가 추락해 네 명이 사망했다고 밝혔습니다. 미 교통안전위원회가 추락 사고의 원인 등을 조사할 예정입니다. 시카고 공립학교 졸업생을 위한 비영리 단체 홉시카고가 베니토 후아레즈 커뮤니티 아카데미에 재학 중인 천칠백여 명의 고등학생들에게 대학 등록금과 기숙사비, 책값 등을 지원할 예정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또한 다른 네 곳의 공립학교 총 사천 명의 학생들에게도 장학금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주도권 다툼으로 지난 십여 년간 두세 개 단체로 분열돼 있었던 미주 한인 총연합회가 일단 하나로 통합됐다는 소식입니다. 단체는 하나로 통합됐지만 회장은 두 명입니다. 또 이사장도 내세워 이 년 뒤 현 이사장이 차기 총회장으로 자동 승계하기로 결정했다는 것입니다. 한편 앞서 지난 삼 년 동안에는 두 개 단체 중 다시 한 개 단체가 떨어져 나가고 또 단체 간 소송 등이 벌어지는 등 한인사회의 오랜 세월 눈살을 찌푸리게 한 바 있습니다. 미 전국 한인사회 소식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주변에서 일어난 크고 작은 사건이나 목소리를 내고 싶을 때 이메일 뉴스에 USKN 뉴스 닷컴이나 전화 이일삼 구팔육 이육이사 번으로 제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계속해서 미 전국 주요 뉴스들 이어집니다. 보도국에서 심지연 기자입니다.
미국 내 주요 뉴스 종합입니다.
조지아주 공무원이 임신한 척 꾸며 십만 달러 이상의 유급 휴가를 받은 혐의로 처벌을 받게 되었습니다. 조지아주 직업재활청 대외담당국장 로빈 폴섬이 세 건의 허위 진술과 한 건의 신원 사기 혐의로 기소되었습니다. 폴섬은 상사들에게 이천이십 년 칠월에 출산한 뒤 이천이십일 년 팔월에 다시 임신했다고 보고했습니다. 그러면서 출산 유급 휴가 처리를 받아 십만 달러가 넘는 연봉을 챙겼습니다. 폴섬은 심지어 브란 오트맨베베라는 이름을 가진 남편 겸 아빠까지 허구로 창조했습니다. 동료에게는 아기 사진을 보여주기도 했지만 동료들은 사진 속 아기 피부색이 매번 바뀌는 것에 의구심을 품었고 의문이 제기되자 조사가 시작되었습니다.
모든 사실이 들통난 폴섬은 지난해 시월 사임했습니다. 재판에서 혐의가 인정될 경우 그는 최대 오 년 이하의 징역과 십만 달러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게 됩니다. 뉴욕 스태튼 아일랜드에서 세 명의 용의자가 차량에 탄 부부를 폭행하고 금품을 강탈하는 모습이 담긴 씨씨티비 영상이 공개되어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영상 속 부부가 미들랜드 비치의 차도에 주차를 하자 세 명의 남성이 피해자의 차량에 접근합니다. 용의자들은 남성을 땅에 넘어뜨리고 주먹으로 폭행을 한 뒤 지갑을 빼앗습니다. 이후 이들은 여성에게서도 금품을 빼앗은 뒤 달아났습니다. 현재 사건과 관련 체포가 이루어지지 않은 가운데 경찰은 용의자와 관련 정보가 있는 사람은 신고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같은 이름을 가졌다는 이유로 엉뚱하게 십삼 일 동안 감옥에 구금되어 있던 여성이 로스앤젤레스 경찰 엘에이피디와 공항 경찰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베서니 케이 팔벌은 지난 사월 가족을 방문하기 위해 멕시코로 향하던 도중 황당한 경험을 겪었습니다. 공항 교통안전국 티에스에이 관리들이 텍사스에서 그녀를 체포하기 위한 영장이 발부되었다고 말한 것입니다. 팔벌은 자신이 텍사스에 가본 적이 없다며 경찰에게 다시 확인할 것을 반복해 요청했으나 이는 완전히 묵살되었습니다. 여성이 엘에이피디에 넘겨졌을 때 경찰은 영장이 발부된 사람과 체포된 여성이 동일 인물인지 확인조차 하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팔벌은 보석 없이 린우드 여성교도소에 거의 이 주 동안 수감되어 있었고 그녀의 가족은 텍사스와 남가주에서 변호사를 고용해야 했습니다. 조사 결과 동명이인이라는 사실이 밝혀졌고 팔벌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팔 일 감옥에서 풀려났습니다. 그녀는 감옥에 잘못 수감되어 있는 동안 안타깝게도 할머니까지 세상을 떠나게 되었다며 법을 준수하는 시민인 자신과 가족이 많은 고통을 겪었다고 전했습니다. 현재 엘에이피디 측은 해당 사건과 관련 어떠한 입장도 내놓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가 스물세 살 연하의 호주 출신 여배우와 사귄다는 보도입니다. 머스크는 지난해 구월 열일곱 살 연하의 팝가수 그라임스와는 결별했다는 보도도 이어졌습니다. 한편 머스크는 그라임스와 사귀기 전에는 세 번 결혼해 아들 다섯 명을 두고 있는 가운데 이번에 스물세 살 차이 바셋과의 열애설에 대해 아직 사실 여부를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육 년간 소셜미디어 에스엔에스를 사용하지 않겠다는 약속을 지켜 부모로부터 천팔백 달러를 받은 한 십 대 소년의 사연이 소개되었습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 로나 골드스트랜드 클리프 소스는 당시 십이 세인 아들 시버트에게 십팔 세까지 에스엔에스를 사용하지 않으면 현금 천팔백 달러를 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당시 아들 시버트가 쓰던 에스엔에스는 스냅챗뿐이었는데 시버트는 어머니와의 약속을 한 다음날 스냅챗을 지웠습니다. 육 년간 약속을 지킨 아들은 십팔 세 생일을 맞은 지난 십구 일 엄마 로라로부터 현금 천팔백 달러를 받았습니다. 씨엔엔은 에스엔에스를 사용하지 않는 육 년간 버튼은 학업과 스포츠에 더 많은 시간을 썼고 최신 트렌드는 친구들로부터 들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런 사연은 어머니 로나가 페이스북을 통해 아들의 성공기를 공유하면서 알려졌습니다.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시버트는 에스엔에스 없이 사는 게 어렵지 않았다며 약속을 어길 것 같다는 생각을 한 적이 없고 시간이 흐를수록 자부심이 되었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심지원이었습니다.
네, 곧이어 오늘 들어온 미국 내 주요 소식을 좀 더 깊이 있게 전해드리는 인사이드 유에스에이가 이어집니다. 네, 러시아의 위협에 직면한 우크라이나가 국가 비상사태를 곧 선포합니다. 아, 국가 비상사태 선포 계획은 우크라이나 의회에서 사십팔 시간 안에 처리될 예정입니다. 심지어 러시아도 우크라이나 내 자국 대사관에 대피령을 내리는 등 전운이 감돌고 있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미국과 유럽연합 국가 등 서방 국가들의 러시아 제재가 우크라이나 사태 해결에 과연 얼마나 큰 도움이 될지에 대한 분석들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오늘 첫 소식으로 전해드립니다. 오늘자 뉴욕타임스의 보도입니다. 이 바이든 대통령이 어제 발표한 국책은행 브이이비와 피에스비 등에 대한 제재가 러시아 경제에 미칠 영향은 매우 제한적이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 두 은행은 모두 수출 금융뿐만 아니라 각종 인프라 개발에 자금을 대고 있지만 실제로 러시아 국민들을 대상으로 한 소매 금융을 하지 않고 있기 때문이라는 설명입니다. 또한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의 측근들을 제재 그 명단에 올린 것 또한 눈에 띌 만한 효과는 없다는 지적입니다. 한마디로 미국의 제재 명단에 게재된다 하더라도 러시아의 특권층들의 삶에 발생하는 특별한 변화는 없다는 것인데요. 러시아 특권층은 러시아 국내에서 왕족 같은 생활을 하고 있다며 그들의 삶은 외부와 완전히 분리돼 있기 때문이라는 분석입니다. 특히 현재 러시아의 외환 보유고를 보면 육천삼백십억 달러로 세계 사 위 수준입니다. 외부의 경제 제재에 어느 정도 버틸 수 있는 탄환을 마련한 셈입니다. 이에 따라 전문가들은 러시아 경제에 타격을 줄 확실한 카드로 스베르방크와 브이티비 같은 러시아 시중은행에 대한 제재를 제안하고 있습니다. 러시아 내 시중은행을 제재할 경우 러시아 기업들은 외국으로 수출한 대금을 받지 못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자, 이는 금융시장의 패닉에 이어 주식시장 붕괴와 급격한 인플레이션 등의 결과를 불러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다만 이 같은 상황은 러시아뿐만 아니라 글로벌 세계 금융시장에도 예상치 못한 파급 효과를 낼 수 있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미국 정부가 쉽게 꺼내들 수 있는 카드는 또 아니라는 이야기도 나오는데요. 일단 푸틴 대통령을 주저앉힐 수 있는 가장 확실한 카드로 평가되는 바로 러시아 에너지 금수 조치가 거론되지 않은 것도 같은 이유에서입니다. 러시아의 가장 큰 수입원인 에너지 수출을 막을 경우 러시아 경제에 막대한 영향을 미치겠지만 전 세계 에너지 가격이 폭등하면서 미국 등 서방 국가들도 그 고통을 겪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핵심 기술 부품 수출 통제도 러시아 경제에 타격을 줄 수 있는 미국의 카드 중 하나라고 합니다. 다만 러시아가 중국을 통해 제재를 회피할 수 있다는 지적도 나왔는데요. 중국이 미국 수준에는 미달하더라도 러시아의 기술 부품을 수출할 수 있고 또 금융거래의 경우에도 물밑에서 러시아를 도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중국과 러시아는 매우 복잡하고 정교한 전자거래와 교환 시스템을 개발했고 어둠의 경로를 통해 이미 거래 자체를 숨길 수도 있다고 신문은 분석했습니다. 네, 우크라이나 동부 돈바스 지역에 군 진입 명령을 내린 러시아에 미국과 유럽이 잇따라 경제 제재를 시작하면서 긴축을 앞둔 미 연방준비제도 페드의 셈법 또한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자, 일 차적으로는 유가와 원자재 가격 상승에 추가 금리 인상이 필요한 것 아니냐는 분석이 지배적이지만 기름값이 과도하게 치솟을 경우 이제 미국 내 경기 침체까지 불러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크 젠디 무디스 애널리스트 수석 이코노미스트는 우크라이나 사태 문제는 밀이나 니켈, 팔라듐 가격 상승보다 석유가 핵심이라며 국제유가가 아마도 배럴당 십에서 십오 달러 더 오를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자, 이 상황이 지속된다면 무연 휘발유 일 갤런당 삼십에서 사십 센트 정도의 가격이 인상될 수 있다는 것인데요. 자, 우크라이나 사태로 삼, 사십 센트 이상 추가로 오를 경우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의 물가 상승 효과가 나오기 때문입니다. 일단 미국 내 지난 일월 소비자 물가 지수만 보더라도 전년 대비 칠 점 오 퍼센트포인트 높아졌다는 것을 고려한다면 단순 계산으로만도 팔 퍼센트 이상의 물가 상승률을 보이게 됩니다. 앞서 제이피모건 역시 우크라이나 사태가 악화될 경우 미국 내 물가가 이 퍼센트포인트 오를 수 있다고 분석한 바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치솟는 물가 안정을 위해 연준의 더욱더 공격적인 금리 인상의 이유가 될 수 있는데요. 실제 월가 안팎에서는 유가가 폭등하고 있다는 점에서 오일 쇼크가 발생했던 지난 천구백칠십 년대 상황과 비슷한 것이 아니냐는 얘기까지 나올 정도입니다. 자, 이 때문에 지정학적 리스크, 즉 위험에도 긴축을 예정대로 서둘러야 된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최근 브루스 캐스만 제이피모건 수석 경제학자는 연준이 올 삼월부터 내년까지 모두 아홉 차례 연속 금리를 올릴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우크라이나 사태가 심상치 않다는 것이 문제인데요. 높은 유가가 지속된다면 경제 성장 속도가 꺾이게 되고 다시 말해 경기 침체가 나타날 수 있다는 우려가 적지 않습니다. 자, 경기 침체를 눈앞에 둔 상황에서 금리를 계속 올릴 경우 침체의 골이 더 깊어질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통화정책의 효과가 나타나려면 최소 일 년 이상이 걸리기 때문입니다.
이와 관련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인해 연준의 금리 결정이 복잡해질 수 있다는 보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물론 유가 상승은 먼저 인플레이션을 촉진하지만 높은 물가가 오래 지속된다면 경제 성장을 위축시키고 물가 하락 요인이 될 수 있다는 설명도 이어졌습니다. 한편 모하메드 엘레리안 알리안츠 선임 고문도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사이에 더 심각한 무력 충돌이 발생한다면 세계 경제 성장을 악화시키고 인플레이션을 더 자극하게 될 것이라며 가장 최악의 상황은 물가는 상승하고 경기는 침체, 즉 둔화하는 이른바 스태그플레이션을 맞을 가능성도 있다고 짚었습니다. 다만 이 경우에도 다음 달 금리 인상은 일단 예정대로 이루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인상 가능성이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로 낮아질 수도 있겠지만 금리를 올리지 않을 가능성은 사실상 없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앞으로 삼월 이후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에프오엠씨의 상황은 달라질 여지가 있다는 분석입니다. 시장에서 올해 최대 여섯에서 일곱 차례 금리 인상을 점치는 가운데 유가가 어느 정도 경제에 영향을 미치는가가 바로 변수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씨엔비씨 방송은 원유 가격이 인플레이션을 높이고 세계 경제를 둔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것은 일단 석유 가격이라며 석유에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나냐에 따라 오는 삼월 금리 인상 이후에 연준이 이를 이어나갈지 아니면 그 속도를 늦출지가 결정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네, 미국이 희토류와 반도체 등 주요 물자 공급과 관련한 이 자립을 강조하는 가운데 이제 미국 내 희토류 업체인 엠피 머티리얼스에 삼천오백만 달러를 바이든 정부가 지원할 방침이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네, 바이든 대통령은 백악관에서 주요 광물들의 공급망 확보 관련 가상회의를 열고 미국 내 광물 생산에 대규모로 투자하겠다고 전했습니다. 그는 미국은 첨단 제품 생산에 꼭 필요한 리튬과 코발트, 희토류 공급에서 중국과 캐나다 등 다른 나라에 훨씬 뒤처져 있다며 주요 광물 확보는 Made in America를 현실화하는 데 매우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바이든 대통령은 미국의 유일한 희토류 가공 처리 업체인 엠피 머티리얼스에 국방부를 통해 삼천오백만 달러의 예산을 지원하기로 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대통령이 직접 특정 기업 지원 사실을 발표한 것인데요. 엠피 머티리얼스 또한 자체적으로 칠억 달러를 투입해 전기차용 모터와 군사장비, 풍력 터빈 등에 사용되는 영구자석 생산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엠피 머티리얼스는 지난해 말 텍사스에 영구자석 공장을 설립했고 미국 완성차 업체인 제너럴 모터스와 장기 공급 계약을 맺은 바 있습니다. 이제 미국이 광물 수입 의존도를 낮추고 자급도 높이기에 나섰다는 분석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이 스마트폰과 전기차 배터리 등에 반드시 필요한 희토류는 현재 전 세계 공급량 칠십 퍼센트를 바로 중국이 장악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바이든 정부가 강도 높은 반중 전략을 취하는 만큼 중국이 희토류 공급을 조이는 이른바 광물 무기화에 나설 가능성도 배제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자, 이에 따라 미국이 자체 공급을 늘려야 된다는 의미인데요. 중국은 희토류뿐만 아니라 다른 주요 광물 확보에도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중국은 원자재 확보 전략의 일환으로 공급 측면에서 그 지배력을 강화하고 있는데요. 지난해 제조업체에 사용되는 주요 삼십여 개 광물 중 중국이 육십육 퍼센트의 품목에서 최대 공급자로까지 부상했습니다. 특히 반도체와 통신제품, 시멘트 등에 광범위하게 활용되는 마그네슘이나 게르마늄, 실리콘 메탈 등의 글로벌 공급에서 중국의 비중은 어마어마한데요. 바로 칠십에서 구십 퍼센트 안팎입니다. 역시 광물 매장량이 가장 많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이제 전란에 휩싸인다면 중국의 영향력은 더 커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최근 미 프로골프 피지에이 투어를 강하게 비난했던 필 미켈슨이 자신의 행동을 공개적으로 사과하는 글을 게시하는 등 결국 고개를 숙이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네, 필 미켈슨은 이달 초 사우디아라비아 국부펀드의 후원으로 열린 에이시안 투어 사우디 인터내셔널에 출전해 피지에이 투어를 향해 날을 세웠습니다. 미켈슨은 피지에이 투어의 탐욕이 역겹다며 피지에이 투어가 선수들의 몫인 미디어 권리를 빼앗았고 선수들에게 돌아갈 돈을 제대로 주지 않는다고 비난했습니다. 자, 미켈슨의 발언은 사실상 사우디의 오일머니, 석유 돈을 앞세워 출범을 앞둔 슈퍼 골프리그의 출범을 두둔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슈퍼 골프리그가 그런데 피지에이 투어, 디피 월드 투어의 수많은 스타 선수와 계약서를 제기되는 만큼 더 힘을 싣겠다는 의도였는데요. 자, 하지만 미켈슨의 구상은 완전히 틀어졌습니다. 피지에이 투어를 향한 독설이 자신에게 되돌아간 것입니다. 피지에이 투어를 저격하는 발언 이후 수많은 관계자들과 팬들의 비난이 쏟아졌습니다. 타이거 우즈와 로리 맥킬로이 등 피지에이 투어를 공개 지지하면서 미켈슨과 대립각까지 세웠습니다. 미켈슨이 오랫동안 피지에이 투어에서 활약하며 엄청난 부를 쌓은 선수라는 점에서 오히려 탐욕스러운 것은 피지에이 투어가 아니라 미켈슨 자신이라는 지적도 당했습니다. 미켈슨은 이처럼 자신을 향한 비난의 수위가 거세지고 또 사우디, 사우디가 출범시키려는 슈퍼 골프리그를 향한 부정적인 시선이 확산되자 공식 성명을 통해 사과를 하기에 이르렀는데요. 하지만 여전히 상황은 좋지 않습니다. 오랫동안 미켈슨과 동행했던 글로벌 회계 컨설팅 기업이 미켈슨과 계약 종료에 합의한 것입니다. 앞으로 그가 잘 되기를 바란다며 후원 종료를 발표했습니다.
네, 최근 중국에서 엄청난 수익을 올리고 돌연 미국행을 밝히면서 이른바 먹튀 논란이 불거진 열여덟 살의 중국 스키스타 구아이린이 아직 베이징에 머물고 있다고 밝혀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네, 에일린 구는 자신의 웨이보 계정을 통해 자신은 베이징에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녀는 또 올림픽 기간 중 찍은 사진들을 올리면서 대회를 마친 소감을 전했는데요. 자, 그녀는 대단한 대가족의 일원이 돼 정말 다행이다며 마지막으로 감사하다, 프리스타일 스키라고 부연했습니다. 자, 이는 먹튀 논란으로 여론이 악화되자 해명에 나선 것으로 풀이되고 있는데요. 그녀는 지난 이틀 전 USA 투데이와의 인터뷰에서 올림픽을 마친 뒤 미국으로 돌아가 스탠퍼드 대학에서 학업을 이어갈 예정이라며 여전히 스키를 좋아하는 것은 사실이지만 앞으로 경기에 출전할지 확실하게 답변할 수 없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자, 이와 관련해 일부 중국 네티즌들은 에일린 구에 대해 배신자, 조국을 버렸다, 중국에서 돈만 벌고 떠나는 것이라는 비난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한편 에일린 구는 미 샌프란시스코에서 미국인 아버지와 중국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나 주로 미국에서 성장했고 중국어를 유창하게 구사합니다. 이 빼어난 외모에 스탠퍼드 대학에 합격할 만큼 학업에도 우수해 대륙의 엄친딸로 주목을 받아왔는데요. 그녀는 이번 베이징 올림픽 프리스타일 스키 부분에서 금메달 두 개와 은메달 한 개를 획득하며 중국의 국민적 영웅으로 떠올랐습니다. 또한 이처럼 뜨거운 인기에 힘입어 에일린 구는 광고 수익으로만 이억 오천만 위안 약 사천만 달러 이상을 벌어들였습니다. 올림픽 우승 포상금까지 합치면 그 수익은 더 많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어서 내일의 날씨와 오늘의 증시 전국 개설인 가격 전해드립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방역 조치에 반대하는 트럭 운전사들의 시위가 이제 이곳 미국에서도 시작됐습니다. 얼마 전 캐나다가 백신에 반대하는 트럭 시위로 큰 불편과 물류운송 차질 끝에 강제 해산에 나설 정도로 극심한 몸살을 앓았는데요. 자, 이번에는 미국에서 이를 본뜬 비슷한 시위가 발생한 것입니다. 미국의 각지에 출발한 시위대들이 워싱턴 디씨 인근에 도착하는 것을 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특히 서부지역 캘리포니아에서 출발하는 시위대는 최장 십일 일간의 여정을 거쳐 최대 이천오백 마일을 횡단하는 계획까지 하고 있습니다. 자, 상황이 이렇게 되자 미 국방부는 오는 이십육 일부터 다음 달 칠 일까지 워싱턴 디씨의 주방위군 사백여 명과 이외 지역의 주방위군 삼백 명을 투입해 교통통제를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번 시위에 수천 또는 수만 명이 참여할 수 있다고 예상되는 등 또다시 미국이 분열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삼 일 수요일에 전해드린 USKN 뉴스 모두 마칩니다. 여러분들 편안한 저녁 되십시오. 고맙습니다.